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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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이고, 작년에 사준 올인원 곰돌이 <laughs> 올인원인데, 아이고, 뛰지마 뛰지마. 작년에 사준 올인원 곰돌이 올인원인데 작아져가지고 입히고 나오니라고 오늘 좀 고생했네요. 옷에 적응이 됐는지 응가도 하네요. 아이고, 쉬다 했어요. 응? 아침, 응? 나올 때 그 올인원 그거 지가 살이 쪄가지고 꽉 끼는 걸 갖다 엄마한테 썽을 내고, 나쁜 놈. 잘만 다니고 막 똥 싸고 오줌 싸고 다 했잖아. 아, 이게 네가 안 입어봐서 그렇지 작년에 얼마나 많이 입고 다녔는데 네가 살이 쪄서 그래, 살이. 그래, 엄마가 늘려줬잖아. 아휴, 나쁜 놈. 비가 비가 온 뒤로 비가 온 뒤로 낮에 나와도 어 조금 쌀쌀하네요. 어! 애비 애비 아무거나 먹으면 안 돼. 가자 가자. 여기 양이들 보금자리인데 양이들이 하나도 안 보이네요. 어? 소니야, 저기 양이 있다. 요새는 양이들이 아파트 단지 내에 막 캣맘들이 막 주는 사료를 먹고 자라니까 이렇게 강아지 크기만 해도 큰 것들이 많아요. 그런데 아직까지 <laughs> 우리 소니는 고양이한테 관심이 없다. 안녕. 이쪽으로 또 갈 거야. 이쪽으로 또 갈 거야. 가만 있어봐, 가만 있어봐. 아, 들어올 생각 안 하고. 야, 니 뭐 먹냐? 아, 이게 뭐예요? 아파트 단지 내에 이쁜 열매가 맺었네요. 소니야, 가자, 이제 집에. 소니야, 집에 가자. 배고픈가 보다. 집에 가서 밥밥 먹자. 엄마도 배고프다. 빨리 가자. 가자, 가자.
뚜니야, 집에 가자 이제.